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만나 주시고 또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지금으로 45년 전 1971년 5월 2일 10분의 성도들이 여기에서 조금 떨어진 대림동 지역에서 2층 13평의 건물을 새로 얻어서 처음 예배를 드림으로써 시작이 됐습니다. 그때 시절에 있었던 성도님들, 여기 장로님들 되신 분들, 또 권사님들 지금도 여기 앉아 계신데, 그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교회가 부흥이 되니까 바로 이 자리에 교회를 다시 세우게 됩니다. 정식으로 예배당을 세우는데 그걸 소위 제1성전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언제냐면 1974년입니다. 그 당시에 2층으로 벽돌로 세웠는데 건평이 100평이었습니다. 게다가 1984년 꼭 10년 만에 또 그 이 자리에다가 제2성전을 세웠는데 그때 교회는 407평이 건평이었습니다. 그리고 2006년에 지금 이 제3성전을 다시 또 건축해서 하나님께 봉헌을 하게 됐는데 이 건평이 전체가 20평 빠지는 3,000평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교회가 제3성전을 건축하고 여기까지 오기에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부흥이 되고 또 크게 성장을 해서 이제는 우리 감리교회에서도 손꼽는 교회 중에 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제가 제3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비전이 뭐냐 하면 3330이라는 비전이었습니다. 3,000명에게 전도에 세례를 주고 300교회와 기관을 돕고 30교회를 세운다 하는 그런 비전이었습니다. 물론 그 비전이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저는 확실히 믿는 것은 시간 문제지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그 비전을 이루어 주실 날이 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비전을 이루는 주역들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앞으로 우리 여기에 그 2층에도 또 이 아래층에도 우리 교회의 꿈나무들인 어린이들과 학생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이 학생들이 이제 정말 이 어린이들이 장차 자라서 우리 한국을 빛내고 또 세계를 빛나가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각계각층의 그런 위대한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지도자들이 분명히 이 자리에 다 앉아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정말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고 할 때 무엇을 해야 성공적인 인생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는 것은 여러분에게 하나님 맡겨주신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양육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심령으로 여러분의 자녀들을 잘 키운다고 하면 여러분은 인생을 성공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 기업에 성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세상에서 뭐 사회적으로 굉장히 또 잘 되는 것, 이거는 덤으로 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 뜻대로 키우는 것인데, 어떻게 키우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키우는 것이 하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자녀들이 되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경외하는 그런 자녀들로 성장하게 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 뜻대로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른 것 못했어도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했다고 하면 아마 하나님은 여러분을 분명히 칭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꼭 교회로 데리고 나오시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잘 훈련을 시키셔야 그것이 곧 자녀 기업에 성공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으로 잘 양육을 하면 여러분들은요, 여러분 자녀를 어렸을 때 내가 키우지만 이제 조금 성장하면 다 누가 키웁니까? 여러분 자녀를 여러분의 손으로 끝까지 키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키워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세요. 요셉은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섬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신앙으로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가지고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러면 누가 봐도 요셉의 인생은 이제 종친 거예요. 어떻게 히브리 소년이 이집트라고 하는 강대국의 나라에 가서 종 노릇을 하는 그 요셉이 뭐 내일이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절망 중에 살 수밖에 없고 인생 이제 끝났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있는 요셉이 어렸을 때부터 부모로부터 신앙으로 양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비록 이집트라는 땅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어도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신앙을 끝까지 가지고 나가니까 그는 죄의 유혹으로부터도 이길 수가 있었고 그 일로 인해서 억울하게 감옥에까지 갇히는 그런 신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곧 형통한 자가 되는 방법인 것입니다. 비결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부모의 힘으로 이집트의 총리를 만들 수 있습니까? 아무리 부모가 잘한다 한들 그 자식을 어떻게 자기 나라도 아닌 그 다른 나라의 총리가 되게 만듭니까? 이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는데 무슨 총리가 됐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총리가 돼가지고 이집트와 그 변방 국가 가나안까지 7년 동안 이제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치를 잘 해가지고 풍년을 잘 관리를 하니까 그 다음에는 7년 동안 대흉년이 들었습니다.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그걸 대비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집트에는 모든 백성들이 다 흉년 기간에도 배굶지 않고 잘 지낼 수 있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부모님과 그리고 자기를 팔아 넘긴 그 형들의 가족까지 모두 초청을 해서 이집트에서 가장 비옥하다고 하는 고센 땅에 와서 정착을 하게 만드는 일이 요셉이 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을 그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는 자녀로 여러분이 신앙으로 성장시켜 놓으면 그 다음엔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부모가 가르친 것보다, 부모가 뒷받침한 것보다 훨씬 엄청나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엄청난 은혜와 축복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은 무조건 공부만 잘하라, 그것만 가지고 여러분 자녀 키우면 자녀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신앙으로 키워야 됩니다. 신앙으로 잘 자라게 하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건 못하건 그걸 떠나서 여러분의 자녀는 하나님이 복 주시기 때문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으로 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봉사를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그것 때문에 서로 경쟁을 한 것이 아니고 누가 크냐?
누가 더 높으냐? 서열을 따지면서 서로 다투게 되어 다투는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이 사회가 왜 이렇게 갈등이 많고 싸움이 많고 이렇게 힘든 거냐? 다 높아지고 하기 때문에, 다 권력을 잡으려고 하고 다 힘을 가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알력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싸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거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의식을 가지고 그 짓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어린아이를 하나 불러놓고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거예요. 너희들 돌이켜서 투턴 돌이켜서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어린아이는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솔직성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솔직합니다. 있는 그대로 말하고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어른들은 솔직하지 못하고 점점 갈수록 가면을 쓰고 자꾸 그렇게 속과 겉의 표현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른들은 그 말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다가는 큰 낭패를 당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어린아이들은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계시냐? 엄마가 안 계시다고 그러라고. 그러면 어른 같으면 안 계신데요? 그러면 되는데 없다고 그러는데요? 없다고 그러는데요? 아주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한 번은 좀 오래된 얘기긴 합니다만 어느 가정에 심방을 갔더니 유치원 다니는 그 집 아들이 저를 보더니 목사님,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아침에 우리 아빠 엄마가 싸웠다? 예? 아빠 엄마 싸운 얘기를 그냥 그대로 그냥 목사한테 무슨 그게 큰 흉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대로 얘기하는 그 어린이의 솔직성, 그 순수함. 또 어린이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은 이 단순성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밤잠을 못 자면서 머리 싸면서 이궁리 저궁리 하는 자녀 있습니까? 만약 그런 어린이가 있으면 그건 어린이가 아닙니다. 그건 어른입니다. 어른들은 왜 그렇게 복잡한지 그냥 뭐 별별 생각을 다 하고 별 궁리를 다 하고 밤잠을 못 자는데 어린이들은 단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너무 복잡하게 살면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저 단순하게, 가급적 복잡한 거 있으면 잘 이렇게 가지치기 하셔서 단순하게 사십시오. 인생 그렇게 복잡하게 살 만한 이유가 없어요. 단순하게 사십시오. 우리가 왜 복잡하게 사느냐? 너무 우리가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려고 하니까 좀 더 갖고 싶어하고 좀 더 뭔가 소유하고 싶은 마음과 이런 것들 때문에 복잡해지는 것이에요. 제가 아프리카 케냐의 마사이족들이 사는 새똥 집에 하룻밤을 잔 일이 있습니다. 밤에 인도를 받았기 때문에 특별히 잘 보이지 않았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 나무 가지를 이렇게 엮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쇠똥을 발라가지고 지은 집인데 그 벽이 구멍이 숭숭숭숭숭 뚫려가지고 그 찬란한 아침빛이 그 구멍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었어요. 아침이 됐구나. 다 일어났습니다. 보니까는 그 집 주인은 벌써 마당에 있는 그 가축들에게 가서 그 소, 젖, 양, 그 젖을 짜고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그걸 짜다가 집으로 갖고 들어오더니 찌그러진 남비에다가 그 젖을 갖다가 넣고 밑에서 나뭇가지로 불을 떼가지고 그걸 끓였습니다. 그리고 위에 그런 그 건덕지가 있으면 자꾸 건져내더니 그걸 가지고 제가 씌워봤어요. 플라스틱 컵이 6개가 그 벽에 걸려 있었어요. 그 집에는 가재도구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뭐 텔레비전은 말할 것도 없고요. 냉장고 없습니다. 전기 자체가 없습니다. 살림살이라고는 찌그러진 남비 하나에다가 플라스틱 컵 6개가 전부였습니다. 거기에다가 우유를 따라서 쫙 식구들이 둘러 앉아가지고 감사기도를 하는데 저보고 감사기도 하라고 그래서 제가 한국말이지만 했습니다. 저는 그 감사기도 하라고 그럴 때 한동안 기도를 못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너무 많은 걸 가졌습니다. 너무 많은 걸 가지고도 감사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 마사이족들의 사는 그 단순한 삶을 보면서 그들의 얼굴에 그늘이 없습니다. 인생에 어떤 걱정거리가 없습니다. 얼굴은 늘 환하고 그리고 미소를 짓고 즐겁게 기쁘게 사는 것을 보면서 저는 그 마사이족들을 통해서 아주 많은 걸 배웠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이 소유를 많이 하는 데서만 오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단순하게 살아가도 행복하게 살 수가 있구나를 저는 배웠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우리는요, 정말 그런 사람들에 비유해 볼 때 우리는 너무너무 우리는 삶이, 우리는 어떻게 보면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사는데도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따가 우물과 두루백을 받으시면 거기에 내용이 나옵니다마는 어떤 사람이 아이들이 집안에 있고 단칸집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아내는 또 자기한테 바가지를 긁고 뭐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데 도저히 못 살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랍비를 찾아가서 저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습니다. 집은 그야말로 개딱지 같고 아이들은 오글거리고 아내는 또 바가지 긁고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그럴 때 랍비가 그러면 한번 집안에 뭐 있느냐 짐승 중에 예, 돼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돼지를 집안으로 들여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한테 또 뭐 있냐 그랬더니 닭이 10마리가 있습니다. 그럼 닭 10마리를 또 들여라 그랬어요. 그러니 어린아이들 복닥거리지요. 또 집안 식구들 있죠. 거기다 돼지 한 마리까지, 거기다가 또 닭 10마리까지 같이 살래니까 이건 죽을 맛인 거예요. 그래서 랍비한테 찾아가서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돼지, 그 닭 10마리 내보내라 그랬어요. 내보내라. 그러고 났더니 이 남자가 아주 그냥 희색이 만연해 가지고 와서 랍비님 이제 천국 갔습니다. 우리 집은 천국 갔습니다. 돼지 나가고 닭 10마리가 나가고 나니까 그 집이 이렇게 좋더라는 거죠. 여러분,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행복이 생각하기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 환경은 전혀 변한 것이 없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그 집안의 돼지와 닭 10마리를 놓고 같이 사는 것보다 그걸 내보내고 나니까 천국처럼 느껴질 만큼 그렇게 좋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어린아이들은 단순합니다. 우리도 어린아이를 배워야 됩니다. 단순하게 사는. 그 다음에 오늘 성경 말씀에서 어린아이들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겸손하다는 거죠. 자기를 갖다 뭐 높이려고 그러고 누구를 지배하려고 그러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아가고 오히려 자기가 약한 것을 알고 부모님을 의지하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고 사는 것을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볼 때 이 어린이들은 겸손한 말이에요. 이 어린아이처럼 자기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큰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성도들이 이제는 어린아이처럼 이 어린이 주일에 어린이의 그 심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살펴보고 우리도 그렇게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10년 전에 교회를 봉헌하고 그 컨설팅하는 그 목사님이 무슨 조언을 했느냐 하면 교회 이름을 바꾸시오. 이제는 대림교회는 지역을 대표하는 교회가 아니라 글로벌하게 세계화되는 교회이기 때문에 이름을 좀 바꿔야 좋습니다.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원회를 해가지고 그 안을 얘기했더니 절반은 바꾸자 그리고 절반은 바꾸지 말자 그러고 이게 아주 의견이 좀 팽팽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바꿔야 될 건지 그냥 그대로 대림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가야 될 것인지 굉장히 마음에 정하지를 못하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요즘에도 교회 새로 지으면 이름을 바꾸는 것이 많이 유행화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저도 이게 인간적으로 어떻게 할지 몰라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한 번은 어느 감독님과 또 목사님들 몇 분하고 제주도를 간 일이 있어요. 제주도의 올레길을 걸으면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 대림교회 이제 건축해서 복원하게 됐는데 이름을 좀 바꾸라고 그 컨설팅하는 목사님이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감독님이 대뜸 하는 말이, 아니 목사님, 대림교회 이름이 얼마나 좋은데 대림교회를 이름을 바꾸려고 그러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같이 동행하고 있었던 젊은 목사님 한 분이, 목사님, 목사님 이름을 이 기회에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또 감독님이, 아니 이 사람아, 남의 교회라고 그렇게 쉽게 얘기하지 말어. 지금까지 대림교회 이름으로 그렇게 왔는데 얼마나 좋아 대림교회. 그걸 왜 그 좋은 이름을 바꾸려고 그래? 아닙니다. 바꿔야 됩니다. 이 감독님하고 젊은 목사님하고 서로 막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뜯어 말렸습니다. 우리 대림교회 때문에 그래 싸울 필요 없으니까 이제 그만 우리 갑시다. 그런데 그 여주에 있는 실천신학대학교에서 이제 모임이 있어가지고 끝나고 거기서 점심 식사를 식당에서 하는데, 또 마침 거기 또 한 분 저쪽 경기 중앙연회 감독님이 오고 또 이 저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한 상을 둘러서 또 밥을 먹다가 또 교회 이름 얘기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그 배 감독님이라는 분이 저한테 하는 말이, 아니 목사님, 그 대림교회 참 이름 좋은데 그걸 왜 바꾸려고 그러십니까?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 말이 떠지자마자 옆에 앉았던 그 젊은 목사분이, 감독님 그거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또 감독님이 또 집니까? 아니 이 사람아, 대림교회라는 이름이 얼마나 좋은데 그 왜 그 이름을 버리고 딴 이름을 쓰려고 그래? 아이, 바꿔야 된다니까요. 밥을 먹다 말고 둘이 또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더 말리고 우리 식사나 잘합시다. 아, 이게 고민이 되는 거예요. 바꿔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데 제가 마침 캘리포니아에 스퀘어 파크라고 하는 그 공원이 있습니다. 그 공원을 가게 됐어요. 근데 그 공원이 얼마나 큰 공원이냐면 우리나라 강원도만한 크기의 공원이에요. 어마어마한 큰 공원인데 나무가 그냥 꽉 들어차 있는 거예요. 얼마나 나무가 많은지. 그런데 그 공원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거기에 자이언트 트리라고 하는 이 지상에서 현재 살아있는 나무 중에 제일 큰 나무가 자이언트 트리라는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한 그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십 그루가 군락을 이루고 있었어요. 제가 그때 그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한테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 대림교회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야겠다. 왜냐하면 대림이라는 말은 커다란 숲이라는 말인데, 이 자이언트 트리처럼 이제 이 큰 나무가 성장하려면 많은 나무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스퀘어 파크처럼 대림교회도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을 섬기다 보면 우리 대림교회 성도들 가운데 자이언트 트리들이 나올 것이다. 우리 교회학교 어린 심령들 중에 거목들이 나올 것이다. 이런 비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대림교회라는 이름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교회라는 이름을 그대로 가지고 나니까, 아니 보니까 우리나라에 대림이라는 이름이 붙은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대림이라는 큰 기업도 있죠. 대림이라는 대학교도 있죠. 대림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진 그런 그 아파트도 있죠. 뭐 대림 심지어는 세탁소도 있죠. 대림 또 자동차 정비소도 있죠. 없는 게 없더라고요. 이야, 대림교회 이름이 이렇게 좋구나. 이렇게 좋으니까 다들 자기 그 상호를 대림이라고 쓰지 않겠습니까? 우리 대림교회는 이제 지역을 대표하는 그런 이름이 아니라 글로벌한 세계화된 그런 이름이 대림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교회에서 지금 여기 앉아있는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가운데 이제 이 세계를 빛낼 수 있는 그런 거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니까요, 한 사람만 특출한 사람이 나오면요, 그 나라 먹여 살릴 수 있어요. 앞으로 우리나라가 뭐 경제가 어려우니 여러 가지 뭐 불리한 조건이 많지만 누군가 한 사람만 특출한 사람 나오면요, 우리 한국은요 다 먹여 살릴 수 있어요. 그런 게 바로 우리 대림교회에서 그런 사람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림교회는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교회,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는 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높임을 받게 되어 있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가 하나님이 가까이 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5월 첫째 주 우리 교회 창립주일을 맞이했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번 아버지 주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자라고 있는 귀한 어린이들 아버지 하나님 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크게 하시고 훌륭한 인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 자녀 성도들, 교회 자녀들이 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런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이제 우리 전교인 체육대회를 통해서 우리 어린이부터 이제 연세 많은 어른에게까지 한 마음으로 같이 이제 즐거운 시간을 갖고 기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번 체육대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평상시에 교회에 나오지 않은 가족들까지 다 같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 어린이들처럼 그런 심정으로 서로 뛰어놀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더 크게 활성화되고 부흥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